안 그래도 본국에서 영사대리께서 오신다 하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예?
하얀 세상만 보게 만들어줘?
예? 예.
놈 털고 면포 끊고 네 입 딱 닫아라.
이씨께서 저도 퇴근합니다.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어찌 그러십니까? 예? 뭘 드신 겁니까? 예? 아, 그럼 일본이네. 아, 그러네. 아휴, 난 또.
난 또?
오래전 기억이긴 합니다만 그때 나리께서도 이렇게 하시던데. 아, 나리.
맛있어?
예?
뭐 못 칠 줄 알아? 야!
어? 어찌하셨습니까?
또 무슨?
포수들 명단을 뽑아봤습니다.
어찌 일을 그렇게 열심히.
좋아서 하는 일입니다.
아, 나 죽여버릴까.
예?
나가 그 작은 팀으로 애쓰겠는디.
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, 나리.
또 무슨.
글을 알아야 장차 정인이 생기면 서신도 쓰고 할 것이 아니냐. 그립다, 보고 싶다, 만나자. 이런 말도 못 읽을래 사내가. 어?
모르지 않는데 지금.
무엇을 말씀이십니까, 나으리?
내가 아픈데 지금.
아프시면 큰일인데 전 지금 제가 들킨 것이 더 큰일이라 이만. 인사?
왜 이렇게 만지니까 이렇게 간지러워 죽겠네 진짜.
예.
사실 그대로라는 게요.
목소리가 좋고 인물이 좋고 똑똑하고.
업무는 못 읽으시는.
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?
뭐야 이게? <laughs> 본심은 아니었습니다. 화면 전이만 가보겠습니다. 나리, 제 목소리 들리십니까? 어, 나리, 나리십니까? 나리, 영영 가신 줄 알고 저는 저기까지 가신 줄 알고. 화면 전이만 가보겠습니다.